얼른 와. 아, 너 누워.
뭐요?
아, 피곤하지? 얼른 와.
아니 형이 왜 있어요?
아, 얼른 와.
예?
아, 나도 피곤해서 좀 같이 들렀어. <laughs> 지나가다 그래.
아니 여기 왜 있냐고요? 어떻게 들어왔냐고요? 형이.
인터뷰 왔어, 얘. 이럴 때 누워봐, 누워봐.
아 나가요. <laughs> 왜 자연스럽게 누워요?
아, 일단 누워. 일단 누워봐. 아, 여기 있네. 찌개도 있네, 여기.
가실 거죠?
어?
가실 거죠?
아, 일단. 야, 이렇게 같이 누우니까 또 새롭다.
네.
이게 옛날 생각도 나고, MT 때 생각나고 말이야.
가까이 오지 마세요.
그래?
그 인터뷰를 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감기 같은 건 좀 고치고 오시는 게 에티켓 아닐까요?
응. <laughs> 내 감기가 아니라 여기 공기가 별로 안 좋은가 봐. 야, 근데 편하다.
아니 언제라도 떠날 자세를 좀 잡으세요.
아, 느낌만 보는 거야, 느낌만. 느낌만 보는 거야, 느낌만.
뭘 느끼지 마요.
쿠션 느낌. 나 <laughs> 원래 잘 때 이렇게 팔 넣어야 되거든?
그거 보면 제가 더 좁아요 <laughs> 지금. 아니 감기 걸려서 오시고 자리 이만큼 차지하시고 주객이 바뀌었잖아요.
잠깐만 있어봐. 좋다, 야. 아, 내가 기침한 이유가 긴장이 풀어져서 그런가 봐.
예. 아,
보통 이 시간에 자는 거야?
그때그때 달라요.
그때그때 다르고, 요즘에는.
네. 그러니까 이게 그날 게으름을 많이 피웠다 하면 이제 늦게 자는 거고.
밤 새는 거고.
여기가 원래 조우민 작가님 쓰던 데인데, 네, 쓰던 데인데 제가 이제 연재 시작하면서 작업실 구하기가 귀찮으니까 들어와서 같이 썼었어요.
호민이가 쓰던 데야, 여기가? 그러면, 원래 호민이가 쓰고 있었고, 네가 들어와서 같이 썼었고, 박힌도를 뽑아내고,
네, 제가 들어와서 굴러와서 이제 빼고 그분은 이제 성남 가시고 이사 가셔서 이제 헤어지게 됐어요.
이사 가는 바람에, 아, 기안팔사 작가하고도 작업실 같이 썼었잖아.
네, 그쵸.
누구와 같이 작업실을 쓰는 시간이 혼자 작업실 쓰는 시간보다 긴 건가?
이게 다 제각각이에요.
더 오래됐나?
제일 많은 거는 집에서 그냥 방 하나에다 그냥 하는 거. 그게 제일 많았죠, 기간은.
나 같은 경우에는 장소를 많이 타거든.
네. 네.
아이디어를 뽑거나 아니면 작업을 할 때.
핑계잖아요.
아니. <laughs> 호민이랑은 궁합이 괜찮았어.
조우민 작가님은 이제 막 뭐라고 하죠. 잔소리.
하라고 빨리.
해라.
놀지 말고.
이거 타블렛이 차갑냐. 켜놨는데 왜 이게 가동을 안 해서 차가워졌냐.
<laughs>
계속 온도 체크하고. 기안84 같은 경우는 제가 옆에서 인터넷 방송을 보고 있으면 마감하다가도 자기도 격투기 영상을 보기 시작해요.
응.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전염이 돼요. 브레이크를 아무도 안 밟고 두 명 중에 한 명이 <laughs> 시작하면 전염이 돼서 똑같이 더 게으름을 피운다.
어, 음.
그러니까
그나마 효율을 비교한다면은 누구와 했을 때 현실은 호민이 <laughs> 대머리군.
그나마 잔소리 해주는 대머리분, 대머리 작가님.
어떤 거 할 때 제일 신난다고 해야 되나? 재밌다고 해야 되나?
웹툰을 안 그리면 다 신나요.
웹툰만 빼면
천직이 아닌가 봐요. <laughs>
오래, 오래 해서 그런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본에서 개념 좀 잘못 잡았어요.
음.
주간연재가 말이 됩니까? 아니,
지금에 와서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주간 연재 <laughs> 시스템에 대한?
저는 괜찮아요. 저는 소화가 되는 그거예요.
어.
다른 분들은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말하는 거는 극화 작가를 말하는 거지. 100화 가까이 되는.
그쵸. 그쵸. 저는 이게 이렇게 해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더 열심히 하는 사람을 보고 저한테 뭐라고 하잖아요.
어, 음, 음.
그러니까 다 같이 느리게 하면 저도 욕도 안 먹고 다 좋잖아요.
그렇지. 음, 음. 어, 어, 어.
행복하잖아요.
그렇지. 근데 나도 너랑 비슷해.
그래요?
내가 훨씬 더 분량 적을걸? 너보다?
그래요?
어.
그러면은 하세요.
아, 야, 근데 이거 되게 진짜 잠 온다.
네.
나도 마감하고 와가지고.
아, 이거 시즈 모드인데 이거 갈 생각이 없는데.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앞으로 웹툰 작가 몇 년이나 더 할 것 같아?
네. 저요?
어.
얼마 안 남지 않았나.
그러니까 여러 활동을 하고 있는 걸 보니까 단순히 이제 그냥 웹툰 작가만 하는 사람들도 그 은퇴할 시기 같은 거를 미리 생각을 하잖아.
네. 네. 별 생각이 없어요.
아, 그래?
그냥, 예, 그냥,
흘러가는 대로? 지금 그러면은 서유기 다음, 신서유기 다음에 얼마 만에 돌아온 거지?
예. 1년 하고, 반응은 이제 디신사이드 그런 데에서 이제, 아!
반응은 어때? 예.
완벽하게 드디어 퇴물이 됐다.
<laughs> 까이고 있구나.
예, 완전히 맛이 갔구나.
어.
의사 선생님이 선고하듯이 선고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어요.
뭐라고?
퇴물이라는 용어는 뭔가 좀 이뤄서
어. <laughs> 쌓아놓은 게 있어야지? <laughs> 어, 어, 어.
그래프가 있어서 등반을 한 사람이 내려왔을 때 퇴물인데 나한테는 적합하지 않은 친구다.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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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뭘 보여줘야지 <laughs> 퇴물이 되지. 원래 미적지근했던 사람 이렇게 불러야 하지 않나.
음. 근데 그거는 본인 기준인 거고, 독자 기준은 또 다른 거잖아.
예. 네.
네가 생각하는 기대치보다 훨씬 높을 수가 있으니까. 내가 얼마만큼 한 3을 보여줬다고 생각했는데, 독자가 받아들이기에 한 7이나 8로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고, 앞으로의 그러면은 이말년, 웹툰 작가로서의 이말년은 계속 이 정규 속도를 유지하고 싶은 거야?
네. 네.
아니면은 때에 따라서는 조금 가속을 좀 내고 싶기도 하고 뭐 이런 게 있는 거야?
제 성향 자체가 부단히 노력하는 성격이면 상향 평준화가, 상향이 됐을 텐데.
그렇지. <laughs> 조금이라도.
제가 노력을 안 하니까 계속 만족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 어떻게 해야 나 고칠 수 있을까요?
<laughs> 이거를?
예.
이거를 어떻게 고쳐?
웹툰벨 한번 하죠.
아, 아니야.
어떻게 해야 제가 이 불치병.
아니야. 거기에 대해서 뭐 노력하는 게 있어? 이번 화에서는 뭐 이걸 좀 더 이렇게 가봐야겠다 뭐 하는
아니요.
그런 거 없어? <laughs> 없어.
고민? 걱정? 그리고 똑같이.
나 같은 경우에는 개그 웹툰을 나도 하고 있지만 내 감각 자체가 더 이상 나는 웃기다고 냈는데 독자들이 웃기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지점이 분명히 올 것 같아서
네. 네. 온다고 생각합니다.
온다고 생각해. 근데 그게 오면은 나는 그만둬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일단 뭐 다시 준비를 하고 뭐 하고 간에 일단 거기서 멈춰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생각을 해?
네. 네. 멈춰야 된다는 생각은 야구 좋아하시잖아요.
야구 좋아해.
야구로 치면은 박수 칠 때 떠나는 선수가 있는가 하면 지저분하게 막 전전하면서 원래 있던 구단에서도 코치 연수까지 보내줄게.
있어. 여러 구단 전전하면서 <laughs> 있어. 있어. 그렇지.
은퇴식 해줄게.
<laughs> 그렇지.
아름답게 가자 우리.
그래. 그렇지, 그렇지.
본인도 알아요. 평균 스탯 다 깎아먹는다는 걸 말년에. 하지만 그리고 싶다? 그려야 한다는 생각이 그 상태의 뇌를 지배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쿨하게 생각하실 수 있을지 몰라도 막상 그 상태 되면은 아, 아직 이제 안 먹히는구나 해도 혹시 요거는?
아.
<laughs>
<laughs> 그렇지.
요거는 마지막으로 한 번만.
어. <laughs>
작가로 사는 게 아니고 인간으로 사는 거니까 사람한테 포커스를 맞추면은.
어. 내가 많이는 안 봤는데 막 키보드 던져버리고 있더라.
네. 아, 저요? 와,
진심으로 빡쳐가지고 프렌즈 마블 하다가
그거 제가 한, 예, 7년 게임 방송하면서 딱 한 번 했는데 그걸 발견하셨네요.
<laughs> 봤어. 그걸 봤어.
프렌즈 마블 할 때.
프렌즈 마블 할 때.
키보드 부수고 하든 안 하든 그 뒤로 하든 안 하든 추해요, 그건.
어.
근데 형이 생각하는 은퇴는 아, 이제 좀 물러날 때 알아서 좀 물러나자인데 뭘 해도 추한 거랑 <laughs> 뭘 해도 그냥 그거 자체로 의미가 있는 거랑.
어. 어, 어, 어. 어, 어, 어. 그치. 어느 쪽으로 튀어도 추한 거랑, 어, 어.
근데 저는 좀 지저분하게 하지 않을까 싶어요. 좀 반응 안 좋아도 좀 해보다가 추할 대로 추해져서 쫓겨나듯이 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하지, 괜찮네. 나한테 새로운 지표가 생긴 것 같아.
아, 그래요?
인간으로서는 뭐든지 다 용서될 수 있다 라는 기준은 나는 없었어, 사실은.
네. 네.
어떻게 해서든 볼을 맞더라도 루에 한 번 나가고 타석에 한 번 나가는 게 중요하다.
아니요, 못 나갈 수 있다.
못 나갈 수 있다.
그냥 휘두르는 게 중요하다.
<laughs> <laughs> 타수가 중요하다.
타수가 중요하다. 타수가.
그렇구나.
출루는 의미 없다.
그치. 타석에 서는 게 중요하다.
타석에, 아, 그렇죠, 그렇죠.
타석에 서는 게 중요하다.
타석에 서는 게 중요하고 잘 되면 좋고 안 되는 것도.
안 돼도 상관없다. 그래, 그러면은 인터뷰니까 물어보라는 게 있어.
네. 아, 예.
정해진 질문, 마지막 질문이 있는데 다섯 자 토크야.
아, 예.
다섯 자로 대답해야 돼.
예.
나에게 naver란?
예. 아, naver. 쌀밥 주는 곳.
쌀밥 주는 곳. 좋아. 나에게 주호민이란?
대머리 부자.
대머리 부자. 나에게 편집부란?
진짜 생각 안 해봤는데. <laughs> naver 직원.
<laughs> naver 직원. 나에게 소영이란?
미안 더 미안. 미안 더 미안.
<laughs> 미안, 더 미안. 그렇구나. 아, 이병건에게 이말년이란?
아, 재수 좋은 놈.
재수 좋은 놈. 나에게 탐이부란?
예. 아, 아, 탐이구나. 탐이 아버지. 참. 아, 가요.
야, 졸립다.
예?
진짜 잠깐만 자고 갈게, 진짜.
아니, 가요. 아, 나 이럴 줄 알았어.
진심으로, 진심으로 졸린 것 같아.